스파키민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스파키민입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다니고 있는 그 직장에 뭐라고 해야지? 이게 밥을 먹을 수 있는 공간인데 이게 뭐 좀 그렇, 그렇죠. 저는 웨이트 트레이닝 지도하는 코치고요. 그 일을 한 지 십 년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발성 연습 같은 경우는 어, 재작년 이천십칠 년 오월, 오월 십사일인가 십삼일부터 시작을 해서, 그 시작이란 말은 그 이제 기준이 뭐냐면, 제가 유튜브 발성 노래 강의 영상을 토대로 이제 기초부터 잡아야겠다고 생각해가지고 마음 먹고 시작한 날이 이천십칠 년 오월 십사일인가 십삼일 그쯤 됩니다. 횟수로 따지면은 어, 이 년 육 개월이 된 거죠, 거의. 근데 쉬었던 날까지 다 합치면 이제 구백 일, 오늘이 구백 일째인가 그럴 거예요. 그리고 순수하게 코노 캐로케 부스 안에 들어가서 연습한 횟수는 칠백삼십오 일인가 육 일째. 이 년 넘었죠. 순수하게 한 것만. 그렇습니다. 이제 저에 대해서 소개를 간단히 했고요. 처음 구독, 요즘 이제 구독하신 분들이 좀 몇 분 계셔서 소개를 좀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발성 노래 영상이 제 주 콘텐츠고요. 원래는 이제 게임 방송이 콘텐츠였는데 요즘 잘 안 하고 그걸 하고 있고, 가끔 이제 이런 일상적인 이야기를 좀 합니다. 사회적인 이야기도 하고. 제가 사실 이제 몇 주 전에 팔십이 년생 김지영이라는 책을 이북으로 구매를 해서 완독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인증은 제가 이 영상 아래에 링크에 달아둘게요. 그 제가 이걸 진짜 구매했다라는 거를 인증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왜 읽었느냐? 제가 페미니스트라서 읽은 게 아니고요. 한번 읽어보고 싶었어요. 대체 어떤 내용이 있길래 논란이 있나. 어, 읽어봤어요. 읽어보고 뭐 비판을 하던 뭐 좋은 점을 이야기하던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실 영화는 안 봤어요. 영화는 안 봤어요. 보고 싶지 않아가지고. 근데 원작은 읽었습니다. 자, 제목이, 저의 영상 이번 제목이 팔십이 년생 김지영보다는 오십칠 년생 오미숙 씨, 오미숙 씨. 오미숙 씨는 팔십이 년생 김지영 주인공의 어머니 역할로 나오는 인물이에요.
자, 왜 이렇게 했냐면 여러분들 그 원작을 읽어보면요, 팔십이 년생 그 김지영 씨라는 인물이 뭔가 매 순간마다 거의 차별을 받는 인물로 나와요. 그러니까 온갖 그 이제 힘듦을 다 겪는 식으로 그렇게 묘사돼서 나오고 있는데, 비교를, 사실 사람이 겪는 어떤 심적인 고통과 어떤 육체적인 고통은 등급을 나누기 어렵, 어려울 정도로 눈에 보이지도 않을 뿐더러 상대적이에요. 그렇지만 왜 보다라는 표현을 썼냐, 비교급을 썼냐, 너무 그 시대적으로, 시대적인 걸 떠나서, 상대적인 걸 떠나서 이 책이 오십칠 년생 오미숙 씨가 겪어온 어떤 그런 인생 역정을 그리는 게 오히려 여성분들이 차별을 겪은 어떤 극한의 내용을 담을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사실 이 부분은 우리 어머님 세대들이 굉장히 고통받고 힘들게 살아왔다라는 걸 우리가 다 알잖아요. 여러분들 다 아시죠? 알기 때문에 그런 인물 오십칠 년생 오미숙 씨의 인생 역정을 그리는 그런 수-, 소설이 더 와닿지 않을까 싶어요. 읽어보시면 알아요. 너무 떼쓰는 거밖에 안 돼요, 김지영은. 참 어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소설이란 건 여러분들 세계 문학 소설 읽어보면요, 굉장히 다채롭고 그 문체가 다채롭고요, 정말 정형화되지 않은 그런 신선함이 많이 넘쳐요. 여러분들이 뭐, 어, 되게 고루하고 뭐 어렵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사실 세계 문학은 인간이면 누구나 읽을 수 있는 수준이라고 봐요. 모르겠으면 사전 찾아가면서 보면 되잖아요. 이런 거보단 나아요. 진짜. 내가 비교를 하긴 좀 그런데 왜 그러냐. 팔십이 년생 김지영이라는 소, 어, 소설이라는 표현 쓰지 않을게요. 너무 치욕스러워서. 책, 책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이 책은 전혀 소설 같지 않아요. 그냥 보고서예요. 김지영 씨가 몇, 몇, 뭐, 이제 무슨 학교에서 뭐, 뭘 당하고 뭘, 뭘, 뭘 하고, 이렇게 나열한 거밖에 안 돼요. 소설의 어떤 유려함과 그런 신선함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이거는 비, 그냥 비판하고 들어와 보세요. 얼마든지 내가 제가 까드릴 수 있어요. 말도 안 돼요. 이건 소설이 아닙니다. 그냥 보고서예요. 그냥 책이에요. 너무 수준이 낮습니다. 이런 소설이 베스트셀러에 이-, 올라간 이 대한민국 땅에 노벨 문학상이 나오겠습니까? 절대 안 나오는 거예요. 나올 수가 없죠. 이런 어떻게 나와요? 맨날 자기계발서 그 쓸데없는 그런 책이나 보고 앉았는데, 그 자기계발서라는 책들이 제가 서점 가는 걸 좋아하는데 떠들러 보잖아요. 어디서 문구를 따와가지고 책 팔아먹으려고 작정한 인간들이 쓴 거밖에 안 돼요. 진짜 저 이거 굉장히 각오하고 이야기하는 건데 쓰레기 같은 것들입니다. 그런 거 읽지 마세요. 진짜 좀 어려워도 문학을 읽으세요. 문학이나 이제 철학책을 읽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런 걸 읽어야지 시간 낭비 아닙니까? 여러분들 시간 귀중해요. 돈 낭비, 시간 낭비, 나의 그 어떤 시력의, 시력 낭비예요. 뇌 호르몬에 쓰여지는 그 에너지 낭비예요. 나 이것까지 말 안 하려고 그러는데 어 갑자기 승질이 나가지고, 이런 책이 베스트셀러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땅이, 이 대한민국이 수준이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지금도 베스트셀러 올라온 거 다 보세요. 이게 다 작품성 그런 문학적인 그런 것들이 있는 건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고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한국 좀 한국 고전 소설 읽어보면요, 그 이렇게 진행되지 않아요. 어? 보고서처럼 진행되지 않는다고요. 한번 보세요. 어? 꺼피단이나 무정 이런 거 한번 보시라고요. 제발. 저는 지금 페미니스트를 얘기한 게 아니에요. 페미니스트의 패자도 이야, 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게 아니에요. 남녀 간의 문제 이걸 이야기한 게 아니에요. 이 소설, 이거는 소설이 아니에요. 진짜. 되게 이런 게 소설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세계 문학책을 사실 읽은 지 십 년 정도밖에 안 됐지만 그래도 그런 걸 읽어온 사람으로서 이야기할 자격이 있다고 봐요. 저도 독자고 태어나서 책을 한 권도 안 읽은 사람이란 모를까 그건 아니거든요. 한 달에 최소 네다섯 권 이렇게씩 거의 한 구 년? 물론 이렇게 부피가 두꺼우면 한 권 정도밖에 못 읽을 때도 있지만은 아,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자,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간단하게 이야기하고 이제 종료를 할게요. 자, 각종 비인간적 행태를 보이는 인간들에 대해 이 안에는 모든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정치적인 부분, 좀 사이비 종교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어떤 그 남녀 갈등에 대한 뭐 이런 걸 포함이 될 수 있는데, 좀 역지사지 정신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 현대인들은 앞으로 맞벌이 부부가 양육하는 자식들이 이제 사회에 지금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이제 구십 년대 이제 생들.
어떤 사회적인 문제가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집안에 어른이 없다 보니까 어린이집 선생님이나 어떤 그런 학교 선생님에 의해서 거의 길러지다시피 하는 건데, 사실 학교 선생님하고 어린이집 선생님들이 부모님들 수준으로 그렇게 애착을 갖고 교육을 할, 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게 조금 그런 부분에서는 좀 회의적이고요. 기본적인 윤리의식과 도덕적 어떤 그런 의무감, 그런 게 많이 결여돼 있는 경우가 많다고 봐요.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최인호, 최인호 군처럼 진짜 탈, 어, 뭐라고 해야지? 어떤 표현을 써야 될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좀 의식이 많이 좋게 박혀 있는 그런 학생이더라고요. 그런 학생이 좀 어느 정도 좀 많아야 하는데 안타깝습니다. 근데 이거는 비단 십 대, 이십 대 문제가 아니고요. 사십 대, 오십 대들도 참 많습니다. 아, 정말 저도 여기 헬스장에서 사람 상대 많이 하지만 오전 시간에 근무하다 보니까 오십 대, 육십 대인 분들이 많은데, 아우, 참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려면 정말 영상을 몇 수백 개 찍어야 돼요, 진짜. <laughs> 그렇습니다. 결국은 가정교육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면 선천적인 것과, 그러니까 선천적인 부분, 후천적인 부분이 같이 작용한다고 봅니다. 자, 조금 이제 강도 높게 이야기했죠. 어, 소설 아니에요. 소설이라고 하지 마세요, 제발. 이거 소설이라고 하는 분들은 좀 많이 곰곰이 사색을 해보세요. 이 책이 소설인가 그냥 보고서일 뿐인가를 잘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스파키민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노래 연습해서 올릴게요.